애니메이트. 어, 라신반 있네? 나 왜 몰랐지? 너무 좋아. 어, 이거 엔엔. 북오프. 북오프 왔습니다. 어, 이거 이십 퍼센트 할인한다. 어머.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좀 싸다. 이거 D상이고 이거 라원상 맞네.
아, 이, 이거야지.
어. 구루구루 창고 이 일차. <laughs> 아, 세 번째 구루구루 창고. 이 시상이라고 적혀 있는 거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
구독.
애니메이트 가보자. 삼 층.
라신반도 있다.
어, 라신반 있네? 나 왜 몰랐지? 야, 나 몰랐어요.
어떡하냐, 이거?
가보자, 가보자. 라신반. 라신반부터. 와, 미쳤어, 미쳤어. 너무 좋아. 아, 이거 엔엔. 아, 이렇게 상이 나. <laughs> 맞지?
싸다.
그러니까 차 이렇게 상이 나.
아까 거기 이천팔백, 칠백, 팔백 원이었거든.
그러니까 이게 상이 나, 그냥 이렇게.
어.
응. 텐겐 이천구백팔십 엔. 응.
잘 보고 사면, 음.
그러니까 이게 잘 돌아다녀야 돼.
음.
코알라 천육백팔십 엔. 너무 낮아졌다, 가격. 귀멸의칼날 바로 앞에 있어.
어, 근데 이거.
오! 교메이.
아, 여기도 있네.
어. 제니츠. 어? 이거 있다. 이거 나 집에 있는 거.
가격 봐봐라.
비싸다. 개공품인데 이게 비싸다니까, 브이치로는. 근데 나 이거 시리즈 갖고 싶긴 해, 사실.
아, 근데 얘는 없지.
근데 시노부, 시노부랑 걔, 쟤, 쟤만 있어 지금.
신호부.
이런 것도 판다 형. 요번에 나온 쿠지 이거 하이상 포스터. 어? 아, 귀엽다. 음. 와, 이거 천이백구십 원 싸다. 음. 사카모토. 어, 이거 이번, 이번에 그거다. 이번에 나온 거 스라. 아, 좀, 조금 비싸네. 어, 만 천팔백 비싸네, 역시. 보자. 어, 귀멸의칼날 싸다. 보자. 하나, 아, 이것도 괜찮네. 응. 어, 이거 가격 괜찮은 것 같아. 어. 와, 이거 아까 천 원에 샀는데. 와, 대박이다, 진짜.
음. 체인소맨. 어? 아, 이번 거. 이거 시노부 갖고 싶은데 시노부가 없어. 아, 도마만 있어. 여기도 도마 뒤에. 시노부 갖고 싶다고. 시노부. 아, 그거 오사카에서 봤던 거.
저번에 봤던 거. 이거 천 몇백엔 아니었냐?
음, 싸다. 여기 좀 싸다. 여기 괜찮은 것 같아. 형 여기 봐. 시노부만 없어.
와!
음, 시노.
가격 괜찮네, 나온인데.
그러니까 시노부만 없어. 시노부 갖고 싶. 아, 역시 시노부는 없나봐.
누가 손
어, 구백팔십 원.
뭐야 이거? 이거 있는 거야?
아, 이거 없긴 한데, 어,
어. 어때?
괜찮아.
왜? 별로야?
어. 이거 얼마야?
천구백팔십.
아, 또 치과, 치과 시노부. <laughs>
음.
주술회전. 저 이제 주술회전 보기 시작했어요. <laughs> 와, 이거. 아, 역시 비싸네.
뭐, 뭐, 뭐가?
이거 데스노트 A상 비싸.
아, 어. 이야, 이만 원 심했다.
그러니까.
저 하나였나?
어, 하나였지 싶어.
두 개 아니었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이것도 D상 요번에 나온 거.
구독,
구루구루 창고 이 일차. <laughs> 아니, 저녁에 할 게 없어. 그래서 구루구루 창고밖에 갈 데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잠깐이라도 보려고 급하게 또 왔어요. <laughs> 네. 이거는 주사위 얘를 들어서 똑같은 숫자를 맞추면 되는 거야. 얘 사니까 뭐.
일은 저거 스위치.
아, 맞네.
이, 삼, 사, 오, 육은 저거.
아, 맞네. 숫자를 예를 들어서 여기 맞추면 되는 거야. 어.
한 번 더 해볼까?
한번 해보자. 이거 운이라고 본다 그냥.
왜 글로 가는데?
네? 아, 세 번째 구루구루 창고. 와, 진짜 너무 멀어. 아, 그래도 재밌으니까 계속 오는 것 같아. <laughs> 네.
맞아. 근데 여기도 가는 김에 들른 거지.
어. 맞아. 가는 김에 들렸어.
어.
그쪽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피규어가 가득 있는 구루구루 창고가 좋습니다. 가보자. 다녀올게요.
구독.
북오프. 구마모토에서 북오프 보는 거 처음이다. <laughs> 여기 바로 앞에 피규어 있어. 바로 여기 여기.
응. 막 그렇게 많진 않네.
그래도 그래도. 어, 세라핀 삼천 엔. 어? 이거 이십 퍼센트 할인한다. 어머.
잠깐만, 이게 천육백 엔인데? 괜찮지 않나 이거? 아, 이거 비싸다. 형, 이거 봐. 이게 천육백 엔이야. 이십 원 할인해서.
어, 진짜? 어?
어.
이거 삼천 원밖에 안 한다.
그러니까 이거 삼천사백 원. 싸다.
야, 아, 아까 그거 살걸.
어, 이거 천이백 원밖에 안 해. 이거 루피. 와. 루피 왜 이렇게 싸?
아, 카본.
뭐.
여기 면세까지 될 거야.
아, 진짜. 아, 맞아 맞아. 북오프. 어, 이것도 이천사백 원밖에 안 해.
북오프는 면세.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좀 싸다. 어, 이거 부루마 이천사백 원밖에 안 해. 이거 말이 돼? 너무 싼데? 어, 형!
어, 이거도
봐봐, 이거 육천오백 원이잖아. 비싸다니까? 얼만데?
사천 원.
그래도 비싸다, 이거.
근데 얘는 원래 근데
이거 원래 비싸, 근데 알아. 절대적 정의인가? 아무튼 그거야.
저, 아, 아, 손가락 이거 없구나.
아, 아.
이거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라원이고 이거는 A상 그럴 거야.
아, 디자인.
이거 D상이고 이거 라원상. 맞네.
아, 이, 이거야지.
어.
근데 개봉제인데.
어.
에이, 그러면 더 싸야지. 야원이 아닌데.
근데 좀 싸다, 여기, 진짜.
천엔 이하도 많다.
그니까, 어, 이거 천오백 가네. 예. 와. 구백 엔이야.
그치. 천엔 내가, 그러니까 내가 웃겼잖아.
예, 예, 구백 엔. 진짜 싸다.
여기 칠백 엔도 있어.
어디? 아, 칠백 원밖에 안 해?
응. 어.
대박이다, 진짜. 와, 이게 칠백 엔이야. 미쳤다. 구마모토가 중고 피규어샵 가격이 진짜 좋다니까. 어.
이거는 또 갖고 싶다지 않아?
여기는 디즈니. 맞네, 저기 다네. 아, 양이 별로 없네. 단점이다. 음. 뭔데? 어, 이거 조그만 거 그거다.
가격 봐.
와. <laughs> 이거 어제 산 거. 이백 엔. 어, 어 이거 오천 원밖에 안 하고 봐봐. 이거 오천 엔.
어. 아까 그 오백 엔짜리 그게 있었어.
어.
그거 봐야 돼.
대박이다, 진짜. 이거 엘사 이천 엔. 너무 싸다. 벨 이천 엔. 와, 이거 미피 이렇게 큰 게 팔백 엔이야. 와, 대박이다, 진짜. <laughs> 이거 너무 싸지 않나요? 와. 팔백 엔. 흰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 너무 싸다. 어, 대박. 이거, 이거.
어.
독신님 이거 있어요. 이거요. 요번에 나온 거 동, 이거.
어?
헉! 저 이거 사실 이상 중에 손오공만 갖고 싶었거든요.
네.
뭐 이거 하나 사는 게 낫지 않아요? 한국에서 후지에 하면 만 오천 원인데 이게 낫지.
어,
이런 거 봐. 이런 것도 오백 원밖에 안 해. 이거 조명 이런 거. 와, 잘 왔다 여기. 맞지?
어, 나 얘도 좀 귀여운 것 같아.
뭐야? 어떤 거야? 이게 뭐예요?
이거 그냥, 그냥 앞에 이렇게 세우는 거네.
킨니크맨. 어, 괜찮은데요? 칠백 엔이면?
근데 이거 세우, 세우는 게 맞나?
귀엽다.
그지?
어. 이거 주술회전 여기 있고
어, 딴 데보다 진짜 싸긴 하다.
되게 많어.
저기서 막 천몇백 원 했던 것도 오백 엔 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저런 거.
그러니까 이렇게 오백 엔 막 이런 것도 있고. 어, 근데 귀칼이 좀 조금 없는 게 아쉽다. 여기 다야. <laughs> 근데 루이 이것도 칠백 엔이면 괜찮아.
어.
이거 되게 역동적이잖아 얼굴이.
아, 살까?
싸우, 싸우는 그 장면이라서. 어. 여기 보면 이런, 이런, 이런 느낌이잖아.
커뮤니케이션 매트. 어?
어, 괜찮은 것 같아.
괜찮네.
그래서 사야 되겠다. 응.
어.
이렇게 해도 오만 원이 안 넘어. <laughs> 어, 탄지로 이렇게 같이 놔두면 너무 이쁠 것 같아.
탄지로는 같이 원래 있는 건데 탄지로가 없네.
어, 탄지로는 지금 없고. 어, 어.
팔렸네.
메챠가챠 복신.
메챠가챠.
메챠가챠 안녕하세요, 복신입니다.
안녕하세요, 독신입니다. 짠!
짠! 네, 어, 이번에 구마모토는 구루구루 창고에서 피규어를 많이 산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 어, 가격이 적혀 있는 것도 있고, 어, 그리고 시상 이렇게 적혀 있는 것도 있고 삼 등상이라고 적혀 있는 것도 있는데, 어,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피규어 가격이 최근에 다녀온 오사카보다 조금 싼 느낌인 것 같아요. 맞죠, 독신님?
네, 아무래도 피규어 샵마다 가격이 다른 건 당연한 건데 특히 구루구루 창고가 조금 싼 느낌이긴 하네요.
네, 구루구루 창고가 촬영이 안 돼서 좀 아쉬웠어요. 음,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아무튼 이 시상이라고 적혀 있는 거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어, 천엔 가챠라고 해야 하나? 어, 천엔을 넣으면 특상부터 에스에스상, S상, A상, B상, C상 이렇게 나오고, C상이 제일 밑에 있는 상이에요. 꼰띠상. 어, 그래서 C상에 상품존이 있어서 거기에서 초이스하면 됩니다. 의외로 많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C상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C상 한 장으로 교환 가능하고, C상 두 개라고 적혀 있는 건 C상 두 장으로 교환 가능한 거예요.
어? 그럼 시상 두 개면 이천 원인 거네요.
오, 맞아요. 네, C상 두 개면 이천 엔. 요렇게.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B상이었다가 C상 두 장으로 강등된 것도 확인 가능하답니다. <laughs> 네, 여기 B상 적혀있죠. 네. 그래서 전 C상 상품은, 어, 일단 오카롱, 탄지로, 카나오, 짱구, 토보바바 이렇게 골랐어요. 네. 그리고, 어, 마키마인데 이건 삼 등 두 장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어, 이것도 특상부터 일 등, 이 등, 삼 등 이렇게 있었는데, 어, 삼 등이 제일 미치고 꼰띠상이에요. 어, 요건 한 판에 오백 엔이었어요.
아, 그럼 이건 천엔에 구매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요거는 천 엔에 구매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정찰제 애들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어, 카나오, 시노부, 오니기리 피규어인데 카나오가 삼백 엔 더 비싸네요. <laughs> 네, 요 두 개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시노부냐.
와, 생각보다 크기가 작은데, 어, 너무 귀여운데요?
제가 보기엔 시노부보다 카나오가 조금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요.
아, 어, 그래서 <laughs> 삼백 엔 더 비싼가? 이렇게 걸쳐앉는 모습 피규어는 처음인데, 어, 다른 애들도 모으고 싶어지네요. 어, 제 최애와 <laughs> 차이를 이렇게 같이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서 저는 엄청 만족합니다. 네. 독신님 말처럼 시노부도 이쁘지만 카나오가 이 퍼센트 정도 <laughs> 더 이쁜 피규어네요. 네. 어, 네. 다음은 시노부. 이것도 가격 괜찮고 들어봤는데 좀 묵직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도마랑 같이 놔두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네, 바로 뜯어볼까요? 어. 짠! 와, 시노부 이 진지한 표정이 너무 좋아요. 네. 아, 항상 밝은 모습인데 이렇게 전투할 때는 표정이 진지하게 변하는 게, 음, 마음 아픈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디테일이랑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요? 복신님 이거 너무 잘 사는 것 같은데요?
어, 네. 어, 앞모습도 멋있는데, 어, 공냄도 하나도 없이, 어, 너무 사기 잘했다 진짜. 맞죠? 음. 다음은 유리랑 맹구인데요. 어, 여기 이 버전 맹구는 샀는데 그때 유리는 안 샀어요. 근데 계속 눈에 밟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 보이길래 샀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맹구도 오사카에서는 세트로 팔더라고요. 어, 맹구만 사고 싶은데, 어, 근데 구루구루 창고에서 좋은 가격에 팔고 있어서 고민 없이 샀습니다. 이렇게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짠! 아, 둘 다 너무 귀엽다. 어, 저 사실 이 유리는 이, 이 무기가 너무 귀여워서 산 것도 있어요. <laughs> 어, 토끼칼 어쩔 거야. 네, 너무 치명적인 듯? <laughs> 잘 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맹구는 진짜 왜 이렇게 귀엽고 매력적인 거죠? <laughs> 맹구만 보면 마음이 몽글몽글하다고 해야 되나? 어, 아무튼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이거 맹구 버전도 있지 않나요?
어, 어, 맞아요. 어, 아직 안 뜯긴 했는데, 어, 이참에 뜯어볼까요?
어, 네, 저도 궁금해요.
짠! <laughs> 아, 네, 뜯어볼게요. 요것도. 음, 귀여워. 짠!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어, 얼굴이 뭔가 진지한 게 유리도 그렇고, 이게 아마 영화 나오면서 나온 버전 같아요. 다른 애들도 어, 보이면 풀세트로 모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정찰대 마지막 아이들, 네, 에렌과 리바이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에렌보단 리바이가 인기가 많잖아요. 어, 그래서 에렌은 단독으로는 판매를 많이 하는데 리바이만 단독으로는 제가 발견을 못해서 이렇게 세트로 사서 놔둬도 이쁠 것 같아서 같이 구매했습니다. 네, 같이 뜯어볼게요. 다, 어, 일체형. 짠! 와, 이렇게 보니까 같이 사기 잘했다. 단독으로 있는 것보다 어, 잘했다, 잘했다.
어, 리바이가 좀 더 작은 것 같은데요?
어, 키가 애니 버전으로 더 작게 나온 것 같아요. 어, 리바이가 키 빼고 완벽하다고 하잖아요. <laughs> 어, 와, 확실히 어, 리바이가 더 이쁘긴 하네요. 네. 어, 뭔가 카리스마를 잘 표현했다고 해야 되나? 네. 어, 진격거 피규어 거의 없는데 조금씩 더 모아봐야 되겠어요.
다음은 시상 애들을 오픈해 볼게요. 먼저 시상 한 장 짱구부터 뜯어볼까요?
진짜 크다. <laughs> 일체형이야. 짠! 와, 생각보다 훨씬 더 이쁜데? 음, 사실 상자만 봤을 때는 그렇게 이쁘다 생각을 못했는데 지금 여기 맹구랑 비교해봐도 크기 보세요. 네. 와, 이거 천엔이면 완전 해자 of 해자.
어, 이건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음, 네. 제가 해자스럽게 <laughs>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너무 귀엽다. 다음은 탄지로입니다. 네, 어, 잠옷을 입고 있는데 어, 자는 모습이 귀엽네요. 네.
짠! <laughs> 오, 탄지로 이거 생각보다 더 작은데요? 크기가? <laughs> 너무 작다. 이거 봐요. <laughs> 뭐야, 상자는 이밖에 큰데 피규어는 요만하네. <laughs> 네, 어, 탄지로는 잘 안 사는데 이, 이게 자는 모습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잠시만요. 아, 아, 이렇게, 어, 시노부랑 카나오랑 요렇게 나란히 둬도 너무 이쁘네요. 네, 요렇게 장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은 단다단의 인기 캐릭터 토보바바. 네, 원래 제가 마네키네코를 좋아하는데 어, 이렇게 매력적인 캐릭터가 있다니 <laughs> 너무 좋아요. 네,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짠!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역시 너무 귀엽네요. 음. 이거 그냥 오리지널 마네키네코를 하나 사서 같이 이렇게 나란히 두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삐딱한 마네키네코 너무 킹받지만 너무 좋습니다. 네, 평범하지 않아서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다음은 시장 두 개짜리. 네, 가격으로는 이천 엔이고요. 어, 카나오 이 피규어가 다른 굿즈샵에서는 이천 엔 후반에서 삼천 엔 초반 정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 최애 캐릭터기도 하고 귀여워서 이 아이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바로 뜯어볼게요. <gasps> 네, 짠! <gasps> 오, 역시 제 최애 캐릭터라 그런지, 아, 이 멍 때리는 표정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너무 귀엽네요. 어, 이거 약간 그거 같기도 해요. 그 탄지로랑 동전 그 앞뒤 돌려서 앞이 나오면 이제 결정은 자기 스스로 하는 거야 라고 하는 씬이 있는데 그때 나온 장면 같기도 하네요. 아, 네. 네. 지금은 탄지로는 자고 있지만 <laughs> 네. 네, 다음은 오카룽입니다. 네, 어, 이것도 시상 두 개라서 이천 엔이었고요. 어, 오카룽은 계속 큰 피규어가 갖고 싶었는데 마음에 드는 건 조금 비싸서 못 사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여기 보면 원래는 이것도 비상이었는데 강등돼서 시상 두 개로 운 좋게 살 수 있었습니다. 네. 짠! <laughs> 아, 역시 오카룽은 어, 변신을 해야 멋있네요. <laughs> 아, 여러분 그거 혹시 그거 아세요? 네, 오카룽이 가면을 벗고 있는 게 있고, 어, 쓰고 있는 게 이, 있는데, 어, 쓰고 있는 게 가격이 더 비싸답니다. <laughs> 제가 굿즈샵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도 거의 대부분이 그렇더라고요. 티엠아이지만 그렇다는 거. <laughs> 아무래도 가면을 쓰고 있는 게 멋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마지막으로 삼 등상 두 개, 천엔 마키마이고요. 이것도 이 등상이었는데 삼 등상으로 강등돼서 천 원에 운 좋게 샀습니다. 네. 다시 짠! 네. 오, 생각보다 엄청 작네요. 어, 엄청 말라 보이고 어, 작아서 놀랐어요. <laughs> 네. 근데 이런 얼굴 디테일이라든지 눈동자가 특히 잘 표현되어 있어요. 네. 어, 약간 무서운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네. <laughs> 네, 오늘 구마모토에서 구매한 피규어 언박싱 했는데요. 어, 구마모토가 소도시라서 여행하는 데는 조금 심심할 수 있지만 덕질하기에는 너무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이제는 <laughs> 구마모토를 더 많이 갈 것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저는 이번 언박싱한 것 중에, 어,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리바이, 리바이 에렌 세트인 것 같아요. 가격이 사천오백 엔인데, 어, 진격거 피규어가 좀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도 좀 센 편이잖아요. 어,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좋은 피규어를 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laughs> 독신님은요?
아, 저는 저기 카나오 오니기리 피규어요. 얼굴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저도 다음에 가면 이거 꼭 사려고요.
오, 네, 진짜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거요.
어, 진짜 너무 이뻐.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덕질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는 랜덤박스 맛있는 일본 과자 같이 봐요, 같이 공유해. 메챠가챠 복신 중복지러 같이 훨씬 나와라. 제일복권 제발 A상 B상 C상 그래 D상까지 놓고.